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밤에 잠들었다가 소변이 마려워서 깨는데 한 번이면 모르겠는데 두 번, 세 번씩 깨서 화장실을 다녀오는 일이 반복되시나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푹 잔 것 같지 않고 몸이 무겁고 피곤하시죠? 이런 증상을 우리가 의학적으로 야간다뇨라고 부릅니다. 놀랍게도 70대 남성분들의 40%, 여성분들의 20%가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방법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자연 치료법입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바나나를 이용한 특별한 방법인데요. 이 방법을 알고 나면 여러분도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숙면을 위한 특급 비법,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가 지난 20년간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 방법으로 놀라운 효과를 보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지난해 만난 김철수 어르신인데요. 68세 되신 분으로 매일 밤 3, 4번씩 화장실에 가느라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바나나 비법을 2주간 실천하신 후에 밤에 한 번만 깨게 되셨다며 정말 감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왜 밤에 자꾸 소변이 마려워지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몇 가지 변화가 생깁니다. 첫 번째로 항이뇨 호르몬이라고 하는 호르몬의 분비량이 줄어들어요. 이 호르몬은 밤에 소변을 진하게 만들어서 소변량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부족해지면 나처럼 계속 소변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로 방광이 나이가 들면서 탄력성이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방광이 고무풍선처럼 쭉쭉 늘어나서 많은 양을 담을 수 있었는데 나이가 들면 딱딱해져서 조금만 차도 아, 화장실 가야겠다는 신호를 보내게 되는 거죠. 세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원인은 바로 우리 몸 안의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깨지는 것입니다. 저녁에 짜게 드시거나 몸 안에 나트륨이 많고 칼륨이 부족하면 우리 몸이 나트륨 농도를 맞추려고 계속 물을 끌어와서 소변을 과도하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마치 짠 음식을 먹으면 자꾸 물이 마시고 싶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할 바나나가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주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의 왕이라고 불릴 만큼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칼륨이 나트륨과 균형을 맞춰서 불필요한 나트륨과 물을 다시 흡수하도록 도와주고 콩팥이 밤새 소변을 과도하게 만드는 것을 막아주는 천연 수분 조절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바나나에는 마그네슘이라는 성분도 풍부한데요. 이게 바로 천연 이완제 역할을 해요. 예민해진 방광 근육을 진정시켜서 소변을 더 오래 편안하게 저장할 수 있게 해주죠. 그뿐만 아니라 마그네슘은 숙면을 도와주는 효과도 있어서 웬만한 소변 마려운 느낌에는 잠에서 깨지 않도록 하는 이중 효과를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냥 바나나를 먹는 게 아니라 언제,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기적의 바나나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시간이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2시간에서 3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너무 늦게 드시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너무 일찍 드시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방법도 중요합니다. 그냥 생바나나를 드시는 것보다 따뜻하게 구워서 드시면 효과가 훨씬 좋아져요. 구우면 바나나 속의 성분들이 더 잘 흡수되고 따뜻한 성질이 우리 몸의 순환을 도와주거든요. 세 번째, 여기에 계피가루를 살짝 뿌려서 드시면 금상첨화예요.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어서 바나나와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구운 바나나 만드는 법도 간단해요. 검은 반점, 우리가 슈가 스팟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생긴 잘 익은 바나나를 준비하세요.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양쪽 끝부분만 잘라내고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 넣고 180도에서 10분에서 15분 정도 구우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여기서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만난 박영희 할머니, 72세 되시는 분인데요. 밤에 5번까지 화장실에 가셔서 거의 잠을 못 주무시던 상태였어요. 혈압약도 드시고 계셨고 당뇨도 있으셨는데 이 바나나 비법을 한 달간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밤에 한두 번 정도만 깨게 되셨어요. 할머니가 너무 기뻐하시면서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효과를 볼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야간 다뇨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각각에 맞는 대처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야간 소변량이 많은 유형입니다. 이런 분들은 하루 소변량의 33% 이상이 밤에 나와요. 예를 들어 제가 만난 이민호 씨, 65세 되시는 분인데요. 하루 전체 소변량 중 43%가 밤에 나오시더라고요. 이런 경우의 주요 원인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야간 소변량 증가, 다리나 발목의 부종, 심부전이나 만성 신장병 가능성, 하루 2리터 이상의 과도한 수분 섭취, 취침 전 술 마시기, 짠 음식 과다 섭취 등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취침 두세 시간 전에는 수분 섭취를 줄이시고 소변을 만들어내는 작용을 하는 카페인과 알코올을 저녁 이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염분 섭취를 줄여서 목마름을 유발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방광이 예민한 유형입니다. 이런 분들은 야간 한 번 소변량이 100에서 130ml 정도로 적고 낮에도 자주 화장실에 가세요. 조금만 방광에 소변이 차도 강한 요의를 느끼는 거죠. 작년에 만난 김순자 할머니, 69세 되시는 분이 바로 이런 경우였어요. 낮에도 1시간에 한 번씩 화장실에 가시고 밤에도 조금씩 자주 가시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과민성 방광이라고 해서 방광과 요도의 협력 기능이 흐트러져서 방광이 소량에도 수축하는 현상이에요. 이런 분들은 소변을 참는 힘을 기르는 방광 훈련과 요도를 조이는 근육을 단련하는 골반저근 운동, 우리가 케겔 운동이라고 부르는 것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는 수면장애 유형입니다. 이런 분들은 야간 소변량이나 낮 시간 소변 횟수는 정상 범위인데 약간의 소변에도 잠이 깨는 원래 잠을 잘 못 자는 경우예요. 불면증이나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에게 흔해요. 지난해 만난 정태식 씨, 71세 되시는 분이 바로 이런 경우였는데요. 소변량 자체는 정상인데 수면의 질이 떨어져서 작은 요의에도 쉽게 깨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낮에 햇빛을 충분히 쬐셔서 체내 시계를 다시 맞추시고 걷기 같은 규칙적인 운동으로 질 좋은 잠을 유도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취침 전 술, 카페인, 담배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니까 피하시고 뇌에 자극을 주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작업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야간 다뇨가 단순히 불편한 것을 넘어서 우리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우선 숙면을 방해해서 낮 시간에 졸리고 피곤하게 만들고 집중력을 떨어뜨려요. 더 심각한 것은 성장 호르몬이나 남성 호르몬 같은 중요한 호르몬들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노인분들의 경우에는 어두운 밤에 화장실에 가다가 넘어져서 골절 같은 심각한 부상을 입을 위험이 높아져요. 실제로 야간 낙상 사고의 상당수가 화장실에 가는 도중에 발생한다는 통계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가족들의 수면까지 방해하게 되어서 가족 전체의 삶의 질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간 다뇨는 나이 들면 당연한 것이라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개선해야 할 문제예요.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바나나 비법은 그런 면에서 정말 효과적이면서도 안전한 자연 치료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야간 다뇨의 원인이 전립선 문제나 당뇨, 심부전 같은 다른 질병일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갑자기 증상이 심해지거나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소변을 볼 때 아프거나 열이 나는 등의 다른 증상이 함께 나타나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셔야 해요. 또한 바나나 비법을 실천하실 때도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의 당분 때문에 혈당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주치의와 상의하시고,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진 분들은 칼륨 조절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역시 의사와 상의하신 후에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나나 비법과 함께 생활 습관도 함께 개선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저녁 식사는 가능하면 짜지 않게 드시고 취침 전 두세 시간에는 수분 섭취를 줄이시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고 스트레스 관리도 잘 하시는 게 중요해요. 특히 골반저근 운동, 즉 케겔 운동도 함께 해주시면 방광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방법은 간단해요. 소변을 참을 때처럼 아래쪽 근육을 조였다가 이완하는 것을 반복하시면 되는데 하루에 3번, 한 번에 10회씩 5초간 조였다가 5초간 이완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바나나 비법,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제가 지난 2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 비용도 거의 들지 않고 부작용도 거의 없는 안전한 자연 치료법이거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히 실천하시는 거예요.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되고 적어도 2에서 3주는 꾸준히 해보셔야 효과를 제대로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갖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작은 증상이라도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관리하시라는 것입니다. 야간 다뇨도 마찬가지예요. 나이 들면 당연한 것이라고 체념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서 편안한 밤잠, 깊은 숙면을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나나 비법과 함께 실천하면 더욱 효과적인 추가 방법들이 있다는 점이에요. 먼저 발목 마사지를 해보세요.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하체에 물이 고이게 되는데 이것이 밤에 누우면 콩팥으로 돌아가면서 소변량을 늘리거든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발목을 돌려주고 종아리를 가볍게 주물러 주시면 하체 순환이 좋아져서 야간 소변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복식호흡도 매우 효과적이에요. 스트레스가 많으면 방광이 더 예민해지거든요. 잠들기 전에 배로 깊게 숨을 쉬는 복식호흡을 5분 정도 해주시면 마음도 편안해지고 방광도 안정이 되어서 더 깊은 잠을 주무실 수 있어요. 코로 4초간 들이마시고 4초간 멈췄다가 입으로 6초간 내쉬는 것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수면 환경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해요. 침실 온도는 18에서 20도 정도로 약간 서늘하게 유지하시고 너무 밝지 않게 해주세요. 특히 화장실에 갈 때는 밝은 전등을 켜지 마시고 작은 간접 조명이나 야간 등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밝은 빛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다시 잠들기 어려워지거든요. 그리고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것 중 하나가 화장실 습관 개선이에요. 화장실에 앉으셔서 완전히 비우시려고 노력하세요. 조금 급하다고 해서 대충 보시면 얼마 후에 또 마려워져요. 그리고 소변을 본 후에는 앞으로 살짝 기울여서 방광을 완전히 비우는 자세를 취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잔뇨량을 줄일 수 있어서 다음번 요의까지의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팁을 드리면 바나나와 함께 드시면 좋은 다른 음식들이 있어요.
호박씨는 아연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전립선 건강에 좋고 크랜베리는 방광 건강에 도움이 되죠. 그리고 따뜻한 성질의 생강차나 대추차를 바나나 드신 후에 한 잔 정도 마시시는 것도 좋아요. 단, 너무 많이 드시면 또 소변량이 늘어날 수 있으니 적당량만 드세요. 계절에 따른 관리법도 있어요. 겨울철에는 추워서 땀을 덜 흘리게 되니까 소변으로 나가는 양이 늘어나요. 그래서 겨울에는 바나나 비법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어요. 반대로 여름철에는 에어컨 때문에 몸이 차가워질 수 있으니까 구운 바나나에 생강 우린 물을 조금 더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분들의 이해와 협조도 매우 중요해요. 야간 다녀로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가족들이 이해해 주시고 침실 근처에 간접 조명을 설치해 주시거나 화장실까지의 동선을 안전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증상이 갑자기 악화되거나 다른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모시고 가는 것도 가족의 역할이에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요. 야간 다뇨는 분명히 개선될 수 있는 증상입니다. 제가 20년간 진료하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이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로 좋아지시는 것을 직접 목격했거든요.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작은 노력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 모두 편안한 밤잠, 깊은 숙면을 되찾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한 노년, 행복한 일상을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